착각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문준용이가 글을 SNS 글을 올렸어요. 네. 자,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착각하는 거는 문준용입니다. 처음에 문준용이가 이랬죠. 착각하는 것 같은데 이 서울시에서 하는 서울문화재단에 내가 심사를 받아서 1,400만 원 받았다고. 너무 속보이죠, 여러분? 네? 너무 속보이죠? 아니, 서울시 문화재단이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인데, 거기서 심사받았으니까 나는 오케이라고? 얘가 진짜 모질이라고 해야 되나요? 세상 물정 진짜 모르는 거죠. 그러더니 또 왜 이 시국에 전시회를 하느냐 했더니 그럼 집구석에만 있어야 되냐 이러면서 또 글을 올렸어요. 자, 문준용이 SNS 여러분 좀 보시죠. 자, 코로나 시국에 전시회를 열지 말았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한 반박. 얘는 뭘 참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성질이 지 엄마를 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우선 방역 지침은 준수하고 있으니 걱정 마시고요. 미술 전시회가 무슨 파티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전시회는 작품을 파는 곳입니다. 그러니까 가르치려고 들고 저 오만과 불손. 그 정수기가요. 이 정말 연평해전 때 아들이 돌아가서 너무너무 이게 도대체 누구 짓이냐 이러면서 문재인 붙들고 했던 그 할머님 얼굴을 보는, 어머님 얼굴을 보는 그 정수기의 그 쎄한 그 쏘아보는 눈하고 똑같지 않습니까? 하는 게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는 없고 그거라도 해야 되겠으니까 피눈물을 흘리며 혹여 한 점이라도 팔아보려는 겁니다. 피눈물을 흘리려는, 와, 대단하죠? 자, 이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피눈물을 흘리겠다고 하는데 지금 피눈물을 흘릴 사람은 이 나라 국민인데 저런 말을 구사를 하고 저게 대통령 아들이 이걸 다 떠나서 정수기가 얼마나 가정교육을 못 시켰느냐 이걸 알 수가 있죠. 뭐 이 서민 교수도 그렇고요. 그다음에 이 사모 어묵님도 글을 올려갖고 나 같으면 저렇게 안 한다. 죄송합니다. 제가요 대통령 아들이라고 하더라도요 뭐 특혜도 못 받고요 이런 말은 못 하겠지요. <laughs> 특혜로 그냥 받았으니까. 그런데 하여튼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행실을 잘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도 사람들이 그런데 지금 저렇게 오만 불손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게 다 제가 보니까 그 집안의 DNA 같아요. 자, 저게요 문준용이가 그 한 작품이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augmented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작품이래요. 그래서 이게 이제 파라다이스 재단에서 문준용이가 저 작품을 올렸을 때 작업한 거를 연합뉴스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근데 그때 제목이 Augmented inside였어요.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? 이제 augmented 하면은 뭐 증감한다, 증강한다 하니까 우리가 증강현실을 뭐 augmented reality 이렇게 얘기하죠. 그러니까 이 증강현실 뭐 여기에 inside 그 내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이제 좀 내려주세요. 자, 그런데요. 이 적반하장 유전자 대물림 여기에 이어서 오프사이드, 여러분들이 이제 축구 경기할 때 오프사이드라고 하면 반칙이라고 하죠. 근데 문준용의 진짜 이 제목은 Offside Augment다. Augmented Offside다. 즉 반칙 증강이 문준용의 작품의 이름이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어요. 자, 저 사진 좀 올려주세요. 저게 이제 문준용 작품에 대해서 저희 이 레이니데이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알려주셨고 저도 이제 그걸 찾아봤어요. 모 씨의 좀 미술계에 빠삭한 분이 올린 거예요. 저 문준용의 작품은 지난 5월 파라다이스 재단에서 3천만 원을 지원받아 제작 전시된 것이다. 이번에 서울문화재단에서 1,400만 원을 지원받은 작품과 똑같다. 제가 첫 번째, 두 번째 사진 뭐 올릴 필요도 없어요. 너무 똑같아요. 그러니까 파라다이스에서 했던 거를 철거를 해갖고 다시 설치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곰국 우리듯이 다시 우려먹은 겁니다. 자, 서울문화재단은 서울시 출연기관이고요. 파라다이스는 카지노 운영하는 그 파라다이스죠. 원래요, 저는 이 파라다이스에서 하는 돈을 받은 적이 없어요. 근데 파라다이스 문화재단은요, 파라다이스라는 회사는 이 카지노 운영하고 호텔하는 회사죠. 이 회사에서는 민주당 쪽의 의원들한테요, 500만 원씩 굉장히 세게 이 후원을 했어요. 박영선이도 그때 파라다이스에서 돈 받았고요. 자, 그런 점에서 이 카지노 회사, 도박회사 돈을 받는 거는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거죠. 그리고 받아서는 안 되는 거죠. 근데 다 넙죽넙죽 받았어요. 자, 여기 밑에를 보면은요, 자세히 들여다보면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데 작품의 이름도 조금 달라서 파라다이스에서 한 거는 Augment Shadow Inside. 그러니까는 증강 그늘이다 뭐 이런 거죠. 증강의 그늘. 서울문화재단 것은 Augmented Shadow Outside. 하나는 inside고 하나는 바깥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다음 작품은 아마도 Augmented Shadow Offside다. 이건 뭐겠어요? 즉 증강 그늘 이러면서 반칙, 오프사이드, 반칙이다. 그러니까 문준용의 행각 자체가 한마디로 반칙이다. 이런 이 말로 완전히 이제 비틀어 준 거죠. 진짜 뭐라고 할까요? 창피한 줄을 모르는 게 문준용이다. 자, 이제 그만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아유, 정말 이거 이러고 싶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? 그러니까 반칙 인생인 거예요. 그리고 예술을 한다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도박회사 3천만 원 받고 거기다가 하나도 바꾸지 않고 철거한 거 다시 그대로 거기다 해가지고 또 1,400만 원 받고, 이게 쟤네들의 수법인 거죠.
자, 오프사이드.
반칙 증강 문준용. 근데 문준용을 보면은요, 진짜 문유라다. 권력의 앵벌이, 문준용의 행각. 좀 정리를 할까요? 취직도 권력형으로 했고, 이어링 문에 말하자면은 취직 원서, 귀걸이 원서. 자, 한번 쫙 한번 올려주세요. 자료를요. 이거는요, 이 특혜왕자 문유라 슈퍼 울트라 특혜 총정리 이래가지고 하태경 의원실에서 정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여러분 재밌으시라고 한번 올려드렸습니다. 대통령의 최측근인 아빠 친구가 대표한 공공기관, 그 밑에서 고용정보원에서 채용 공고를 뭐 우연히 발견했다. 그런데 여기에 귀걸이 끼고 올라갔죠. 그 다음에 경쟁자 한 명 없었죠. 거기다가 이 공고 당일부터 6일 동안 남몰래, 그 다음에 마감 기한이 그것도 5일이나 늦게 냈는데 그래도 다 됐어요. 그러니까 정유라는 저리 가라요. 필기시험도 역시 면제, 연봉 3,465만 원, 거기다가 사주 어학연수 서류로 6개월 휴직까지 하고 미국 회사 인턴 취업, 퇴직금은 37개월분을 받고, 말도 안 되는 거죠. 이게 바로 특혜왕자 문준용 슈퍼 울트라 울트라 특혜 총정리를 하태경 의원실에서 했어요. 제가 이걸 보면서 아, 진짜 피눈물 날 사람은 누군가. 그렇게 취업을 못해가지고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되는 이 시대의 젊은이들의 얼굴에 정말 눈에 피눈물이 나게 하는 것이 바로 문준용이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들었습니다.
권력의 앵벌이 문준용의 행각은 이거 갖고 충분하지가 않죠.
자, 이제.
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? 아니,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뭐 자기가 그렇게 세계적으로 뭐 이렇게 알아주는 작가라고 예술성이 대단하다고, 그리고 또 대깨들이 또 글도 올렸어요. 자기도 뭐 1,400만 원을 받은 작가래요. 완전 대깨더라고요. 그런데 자기는 문준용이를 쳐다볼 수도 없다는 거예요. 너무 위대한 작가라서. 자기는 땅강아지고 땅이고 문준용은 하늘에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. 자, 이거 보면서 참 대깨들이 뇌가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정신 분열이 돼갖고 다 돌았구나. 와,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자, 문준용이는요, 아버지의 또 그 이름을 내걸고 이 교육부에다가 교재 납부까지 했어요. 그러면서 그것도 자기가 작품이 좋아해서. 교육부 교재가 무슨 작품 보고 합니까?
정말 제가 보기에는 이 문재인이도요, 아들 불러다가 야단치고, 야 이놈의 자식아 네가 지금 그거 할 거냐 그래서 쥐어받고 정말 발길질이라도 받을 만한 아주 못된 행각을 한 거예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이는 아들에 대해서도 책임 떠넘기기를 정수기한테 하는 거예요. 아우, 난 몰라. 난 안 했어. 난 책임 못 져. 네가 다 해. 정수기는 아휴 뭐 응? 물 들어올 때 노조해야지 이러면서 헤헤헤, 아, 네 아버지 말 들어갖고 된 거 뭐 있냐? 대통령도 내가 만들었지. 아니 내가 응? 호남에 가가지고 응? 이낙연이 옆편에 손잡고 다녀가지고 그거 아니면 지가 대통령이나 됐겠어? 야, 눈도 깜짝하지 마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아마 정수기가 이렇게 하고도 나왔을 겁니다. 카지노 재단에다가 응모를 해가지고 그것도 6명 중에 뽑혀가지고 3천만 원 받았죠. 이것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. 자, 대통령 아들이 카지노 재단에서 하는 이 작품 선정에서 3천만 원을 받았다. 그러면은요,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 위생검사라든가 뭐 이런 거는 그냥 패스하는 거죠. 대통령 각하님의 아드님께서 또 거기서 돈 받았는데 얼마나 엮여 있겠어? 그냥 돌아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전국에 있는 카지노 호텔, 뭐 인천의 카지노 뭐 파라다이스 시티 그냥 넘어가게 되는 거죠. 그런 피 묻은 돈은 받으면 안 되는 거죠. 카지노는 사실은 피 묻은 돈이죠. 좀비들이죠. 제가요, 강원랜드 르뽀를 쓰기 위해서 강원랜드를 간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호텔에서 제가 사우나를 하려고 그 투숙객들은 공짜여가지고 사우나를 갔는데 너무 놀랬던 게 그 사우나에 사람들이 있는데 이 뭐 청소를 한다고 해서 뭐 새벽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몇 시간 동안은 이 쫓아내나 봐요. 그러니까 거기서 도박하던 사람들이 사우나가 이제 거기선 제일 싸니까 사우나 입장료만 내고 거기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. 와, 저는 이제까지 그렇게 무서운 얼굴들은 본 적이 없어요. 햇빛을 못 받아갖고 맨날 카지노에서만 있어갖고 얼굴이요 하얗다 못해서 파래요. 근데 그 파란 게 너무너무 무서워요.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들. 그 좀비들 얼굴이 바로 이런 거겠구나. 그리고 초점이 없이 하고 있어요. 와, 저는 그거를 보면서 내가 절대 도박은 안 한다. 제가 이렇게 뭐 도박을 저도 뭐 그 카지노에서 르포 쓰면서 저도 해봤어요. 근데 정말 돈이 돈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요, 그 다음에 고스톱도 안 쳐요. 원래 제가 여러분 정말 점 뭐 100 고스톱 치면은요 10,000원 땄던 사람이에요. 제가 막 그런 거 잘하거든요. 근데 그 뒤로 제가 고스톱도 안 치는 사람이에요. 너무너무 무서워서. 저는 원래 로또는 안 삽니다. 왜? 저는 확률이 적은 건 안 하니까요.
근데 진짜 무서운 건데 이 카지노는요. 그래서 흡혈귀 산업이라고 그래요. 남의 피를 빨아먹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르포 쓰기 위해서 이렇게 보니까 이 주차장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차를 맡기고 가는 거예요. 사람들이. 차를 맡기고 거기서 돈을 받는 거예요. 꾸는 거예요. 그래서 차 전당포에 완전히 주차장처럼 차가 딱 있는 거예요. 와, 무섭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서 자살하는 사람 엄청 많고요. 호텔에서 떨어져 죽는 사람 많고. 그런데 돈을 3천만 원을 대통령 아들이 먹어야 됩니까? 그리고 정수기도요. 지가 아들 교육 잘 시킨다 하면은요. 정말 그 반지, 팔찌, 뭐 그 막스마라, 그 옷이라도 재펴가지고 내가 줄게 할 겁니다. 돈이 남아 도는 거죠. 뭐 제주도에 그 저기 마누라하고 자식들은 또 거기서 제주도 휴가를 즐기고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. 아니 눈에서 피눈물이 나는 사람들이 제주도에 휴가는 어떻게 갑니까, 여러분? 와, 권력 앵벌인 거죠. 권력을 앞세우고서 나 대통령 아들이야 이러면서 문준용이. 그리고 문준용이가요 계속해서 SNS 하고 얼굴 막 내밀고, 아니 웬만하면은요 자기 얼굴을 SNS에 안 내밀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뭐 꽃을 낸다든지 지 작품을 하다못해 낸다든지. 근데 얼굴을 자꾸 파는 거예요. 왜? 나 문준용이라는 거 사람들이 알아주길 바라는 거예요. 어디 가더라도 딱 인사받고. 이 문준용의 행각이라는 거는요 완전히 저질 행각입니다. 저랑 같이 그 삼석이 그 윤미향의 남편한테 고소를 당한 이 최윤민 기자가 어저께 문준용의 전시회를 가다 갖고 유해 그 유튜브로 올려서 제가 보고 배꼽 잡았어요. 이 기자가 아주 기자 정신이 투철해요. 그런데 놀란 게 가서 보니까 도록을 안 만들고 A4 용지에다가 뭐 이런 식으로 작품 이것만 했다는 거예요. 와, 그걸 보면서 제가 놀랬습니다. 이 그 금산 갤러리라는 것도 이번에 완전히 수급용으로 한 거죠. 도록 만드는데 제일 돈이 많이 들어요. 근데 도록도 안 만들고, 그러니까 작품 5개 놓지 6개 놓고서 도록도 없이 그냥 날로 먹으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소한의 돈도 땡전 한 푼 안 들이고 돈을 긁어보겠다. 이게 문준용의 행각이고 금산 갤러리에 속보이는 이 상황이다 이겁니다.